너무 쫄깃하고 맛있다. 진짜 빨리 나왔다.
와,
면발부터가 달라.
찰랑찰랑하지?
불은 느낌도 1도 안 나고 빨리 집에 배달이 도착한다 그래도 일단 면이 기본적으로 조금 불어있기 때문에 와서 먹는 게 훨씬 좋다.
모르는 느낌이 없어. 와서 먹는 게 맛있어요.
그리고 면도 조금 좀 질긴 느낌이 조금 더 있다.
이따가 좀 이따.
만두 진짜 바삭하다.
바삭바삭하지? 나이스.
간장이 진짜 꿀조합이다.
접수는 10분.
이거 조합 너무 좋다. 탕수육이 잘 안 불어. 느끼할 때는 이렇게 짬뽕 국물.
짜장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. 군만두가.
지금 먹으니까 집에서 시켜 먹으면 맛 난다.
딱 그 맛이야.
군만두 탕수육 소스에.
탕수육 소스에? 짬뽕 국물 좋은 게 여기 오징어가 들어있다니까 가끔씩. 이거 들어있잖아, 오징어.
그거 나 먹을래.
그렇게 먹어.
오징어. 너무 쫄깃하고 맛있다.